아, 얼공 말고 몸공 해달라고요? 네, 내세울 몸이 있나? 몸 부위가 있나? <laughs> 제가 척추가 이뻐요. 제가 척추가. 네. 척추 이거 보여드릴 수도 없네. 이거 척추 이거 속에 들어있는 거라. 아. 제가 약 반년 전인가? 이제 허리 통증 때문에 정형외과 가서 엑스레이를 받았는데 척추가, 네. 척추가 그렇게 이쁘대요. 네. 제게 척추가 이제 그렇게 이제 뭐라 무슨 자형이었지 그게? 척추는 일직선이면 안 좋대요. 약간 휘어진 게 좋다는데 제가 완벽한 척추래요. 네. 그분 의사, 아니 거짓말이 아니고, 네. <laughs> 저는 장기가 이뻐요. <laughs> 아니 저 거짓말이 아니고, 네, 척추 부심이 아니에요. <laughs> 아니 얼마나 이뻤으면, 네, 의사 선생님께서 와, 환자분 척추가 진짜 이쁘다고, 제가 의사 생활하면서 이렇게 이쁜 척추 못 봤다고, 맨날 이제 구부정한 척추, 뭐 S자형 척추 뭐 이렇게 봐왔는데 이렇게 이쁜 척추를 보니까 눈이 정화된다고, 네. <laughs> 의사 선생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네, 척추 부심이 아니고, 네. <laughs> 아, 돌발이라뇨, 의사 선생님한테. 그분이 얼마나 저를 잘해주셨는데. <laughs> 한 번 뵙지만. 아무튼 전 척추가 이쁩니다. 네. 착한 거짓말이네요. <laughs> 아, 그런가? 의사쌤이? 아니야, 아니야. 척추 이뻐요. 저도 제 척추를 봤는데, 제 척추인지 아닌지 약간 의심스러웠어요. 왜냐면 너무 이뻤거든. 어? 아, 의사쌤이 진짜 눈 정화된다고 하셨어요. 왜냐면 그분이 맨날 이제 어르신분들 오면 척추 관절 문제로 오니까. 근데 갑자기 젊은 애가 딱 와가지고는 의사 선생님, 제가 한 일주일 전부터 여기 척추 부분이 아픈데 뭐가 다친 건가요? 아니요, 환자분은 척추가 정말 이쁩니다. 제가 눈이 정화되고 있어요. 막 이러면서 <laughs> 이런 뉘앙스로 얘기하셨어요. 네. 의사 선생님도 먹고 사셔야 하기 때문에. <laughs> 아니, 환자 왔는데 솔직히 말씀 주셔야지. 착한 거짓말 아니에요, 진짜. 진짜 이쁩니다. 네. 제 척추는 최고예요. 네, 척추 미남.